서해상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과 대만 동쪽 해상에서 북상하는 태풍 노을에 의해 우리나라 부근으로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 새벽까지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지형 효과가 더해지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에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매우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으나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에 가끔 비가 오다가 저녁에 그치겠습니다. 해안과 전라남북도, 제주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밖의 내륙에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중부지방은 내일 낮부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각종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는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도 매우 높겠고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